안녕하세요. CTN 방송 천안뉴스입니다. 지난 13일 천안 석오 이동녕 기념관에서 석오 이동녕 선생 서거 85주기 추모제가 열렸습니다. 박상돈 천안시장, 서문동 선양회 상임대표 등 약 200여 명이 참석해 헌화와 분향을 진행했으며 선생의 독립운동 공적을 기리기 위해 건국훈장을 1등급인 대한민국장으로 상향하기 위한 서명운동도 펼쳐졌습니다. 이동녕 선생은 1919년 대한민국 임시의정원의 초대 의장으로서 대한민국 국호 결정을 주도하고 이후 임시정부에서 국무총리, 대통령 대리 등을 역임하며 독립운동에 헌신했습니다. 1940년 중국 쓰촨성에서 서거하기까지 평생 독립운동의 최전선에 있던 인물입니다. 천안시는 선생의 손자고 이석희 씨가 기증한 24점의 유품을 분석해 도록을 발간했으며 올해 전자책으로 제작해 천안시 누리집에서 열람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박상돈 시장은 선생의 공적을 재조명하며 민족의 뜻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CTN 천안취재본부 강현수 기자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